루루의 장난감 나라.
구하리양, 새로운 사건의 냄새가 납니다.
어, 좋아요. 견습 탐정 구하리 출동!
흠, 이 근처에서 냄새가 났는데.
엉덩이 탐정님, 오늘은 어떤 사건일까요?
글쎄요. 응? 저쪽이 어쩐지 시끄럽군요.
어, 저건... 오라버니, 정신 차리세요! 으아, 형님. 아이고, 이를 어쩐다.
우와, 인간들을 다 멸망시켜버리겠다!
아니, 저건 두억신이랑 금비네 언니 오빠들이잖아. 대체 무슨 일이에요, 다들? 너는 막내의 친구로구나. 갑자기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더니 큰 오라버니가 두억신이로 변해 저리 날뛰고 계신다.
흠, 이거 수상하군요. 아무래도 지난번처럼 이상한 힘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진짜 큰일이라고. 우리가 간신히 막곤 있지만 이대로는 오래 못 버텨. 으앙, 나 기운을 너무 써서 배가 너무 고파.
구하리양, 우리가 이 근처에 있는 사건을 해결하면 분명 저 도깨비도 원래대로 돌아올 겁니다.
어, 그럴까요? 사건이라면 짚이는 게 있구나. 저길 보거라. 어? 이건 엉덩이 탐정 피규어 미션 카드 일 세트? 그래, 아까부터 저게 거슬렸는데 오라버니를 막느라 우리는 확인할 수가 없었다.
저의 제자 브라운도 여기 갇혀있군요. 아무래도 이번 일의 원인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서 해결하고 오너라.
그래, 그동안 우리가 형님을 막고 있을게.
으아, 빨리 좀 부탁해. 네, 맡겨주세요. 나와라. 엉덩이 탐정님!
저희 구하러 와주셨군요. 네, 이제부터 저와 견습탐정 구하리양을 믿고 맡겨주시죠. 구하리양,
네, 탐정님. 준비해온 미션 비밀 노트를 열게요.
훌륭합니다. 오늘의 미션은 총 세 가지군요. 일단 몸풀기로 저의 돋보기를 찾아보죠.
엉덩이 탐정 사무소입니다. 여유로운 아침엔 역시 장미향 홍차가 최고죠.
알겠습니다. 뒷면의 힌트를 보면 식은 죽 먹기죠.
이번 세트에 함께 들어있는 펜으로도 사실 힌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비밀노트의 조명이 멋지니 우린 이 조명을 사용하죠.
아이 참, 은근 멋쟁이시네요, 탐정님. 음, 요런 모양의 다리 근처에 있다 이거지. 지도를 보면 찾았어요, 탐정님.
다음은 저를 구해주시겠습니까?
네, 찻집 주인 아저씨.
무사히 성공해서 다행입니다. 괜찮으시면 엉덩이 탐정님이 얘기 좀 들어봐 줄래요?
코알라 양을 찾으면 되는 거죠? 어디 보자. 그림자를 확인하고 머리방울에 위치도 확인. 코알라 양 여기 찾았어요.
완벽합니다.
엉덩이 탐정님, 저도 잘 부탁드려요.
브라운, 가방을 잃어버렸군요.
네, 엉덩이 탐정님. 벌써 뭔가를 알아내신 거예요?
그림자를 확인하고 위치도 체크. 여기 가방 제가 찾았어요.
이걸로 모든 미션을 해결했군요.
으앙, 탐정님, 진짜 무서웠어요.
인간을 멸망시키겠다! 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오라버님!
흠, 아무래도 저쪽도 무사히 해결된 모양이군요.
다행이에요.
구하리양의 활약 덕분입니다.
헤헤, 감사합니다.
역시 제가 인정한 견습탐정답군요.
엥? 겨, 견습 탐정이요? 엉덩이 탐정님의 오른팔인 나도 아직 그냥 조수인데.
오늘 정말 고마워요. 이 고마움을 표현하기 위해 제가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자, 받아주세요. 말하는 브라운 인형. 벨을 누르면 이렇게 말을 하는 브라운 인형이에요.
고맙습니다, 엉덩이 탐정님. 역시 엉덩이 탐정님은 대단하다니까요. 우와, 신났다! 저도 같이 가요, 엉덩이 탐정님. 어, 어. 이 몸은 엉덩이 탐정님의 오른팔, 조수 브라운님이야. 에이, <laughs> 거기 서라! 도망가 버렸네.
호, 굉장히 멋진 인형이로군요.
우와, 감사해요. 엉덩이 탐정님 인형이랑 세트네요. 근데 이거 너무 커서 저희 집에 들어갈진 모르겠어요.
트레비앙, 이번에도 멋지게 미션을 해결했군, 엉덩이 탐정. 하지만 아직 사건은 끝나지 않았다고. 후후후후후.